자, 오늘의 미끼는 굉장히 특별한 미끼예요. 진짜 돌돔이에요. 돌돔 새끼인데 옆에 집 큰아빠가 돌돔 양식을 하는데 얘네가 죽었다고 미끼로 한번 써보라고 갖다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돌돔을 한번 미끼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야, 안 쏠린다. 야, 옛날에도 돌돔을 한번 쓴 적이 있는데 그때 막 좋았던 기억은 없거든. 자, 이렇게 돌돔을 모두 준비해서 통발을 던져주도록 할게요. 자, 이 돌돔 넣어주고, 자, 들어가세요. 어쩔 수 없어. 던져봐라. 난 너 믿는다.
뭐 잡히길 원해?
나는 문어 3kg.
아, 저기 문 함께 저기.
지가 뭘 안다고. 자, 이렇게 날려주고, 자, 이렇게 낙지랑 농어 챙겨서 여수로 가서 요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어나 동주형, 고생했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콜리입니다. 오늘 또 휴가철을 맞이하니까 친한 형 누나들이 놀러 왔어요. 그래서 어제부터 통발 올리고 싶다 했는데 제가 내일 올려야 된다고 해서 오늘까지 버텨가지고 오늘 데리고 왔습니다. 일단 처음으로 보여드릴 사람은 저희 아빠랑 이름이 똑같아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또 형 와이프가 될 사람, 이렇게 형이랑 누나하고 또 한 커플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너무 많이 봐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웬만하면 다 아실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둘이 똑같다. <laughs> 이렇게 5명이서 가가지고 통발 한번 올려보고, 오늘 미끼도 굉장히 특별한 걸 형이 준비해 오셨으니까 이걸 미끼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나, 근데 이거 뭐야?
내가 거문도 바위 하나 쪼갰어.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수영형이 무늬오징어 낚시를 갔었는데 이렇게 그늘진 갯바위가 있는데 거기에서 앉아있다가 누나가 일어나다가 머리를 그 지붕에 쿵 찍으면서 빵꾸 났습니다.
여러분 죽다 살아났어요.
<laughs> 많이 나섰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지금 물색이 그렇게 좋지 않은 편인데 자리돔이 모여있고, 요즘 또 뱅에돔이 안 보이네 이쪽에. 여기 보시면 저렇게 입을 벌리고 있는 게 다 바위굴이에요. 이렇게 바위굴이 많이 있어요. 자, 첫 번째 통발. 오, 누나가 뭐가 들었으면 좋겠어?
낙지탕탕?
저번에는 한 마리 들었었는데 이번에는 모르겠다. 누나도 약간 민경이처럼 연체동물을 좋아하는구나.
따라다라다라.
잘 어울린다. 옷이 베리든가 말든가 그건 중요하지 않다. 자, 올라오면 뭐야?
와, 실황.
아, 문어가 있긴 하거든 누나? 자, 지금 미리 누나가 올린 거에서 문어랑 뭐 쏠종개, 뭐 용치 이런 것들이 몇 마리 있는데 돌돔을 넣고 이 정도면은, 여기 보면 돌돔을 넣어놨었는데 이렇게 뼈만 남고 다 사라져 있고, 지금 뭐 완전 아가문어 한 마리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한 달 전쯤에 금어기가 끝났는데 너무 작아서 번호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거문도 명성이 맞지 않아? 이런 거는.
가서 엄마 아빠 데려와라.
<laughs> 이 문어는 일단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 문어 먼저 잘 가고, 가기 싫은가 봐. 가고, 이렇게 박하지가 죽어 있는데 문어나 낙지 이런 것들이 게를 엄청 좋아해 가지고 이 박하지를 먹은 것 같아요. 진짜 얘도 뼈만 남았다. 그리고 보면 여기 우리 쏠종개, 오, 제가 겁나게 큰 걸 몇 번 먹어봤는데 굉장히 맛없거든요. 방생해 줄게요. 먹을만한 사이즈도 아니기 때문에. 얘네가 또 웃긴 게 형 떼로 다니잖아, 물속에서. 진흙속을 먹을 때 이렇게 순서대로 뭐라 해야 되지? 로테이션 돌면서 먹는데, 이 쏠종개는 오, 얘네도 낚시에 가끔 무는데 손으로 잡지 마세요. 여기에 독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애리거든요.
그러면 하지 마.
나는 이거 면역자야. 이렇게 약간 메기 닮기도 했는데 이거 메기라고 막 드시면 안 됩니다. 가시고. 얘가 어랭이지요? 황놀래기인가? 얘도 손질하면 맛있다는데 약간 이 미끌미끌 거려가지고 선호하는 어종은 아니기 때문에 보내주도록 하고, 이 자리돔도 굉장히 맛있는데 약간 이게 마리수가 되면 먹을만한데 한 마리여서 보내주도록 할게요. 놀래기랑 자리돔 방생.
우리 먹을 거 없는 거 아니야?
아이, 절대 걱정하지 마. 나 실패한 적 한 번도 없어. 방생해주고.
자, 여러분, 다음 통발은 머리 깨진 제가 한번 <laughs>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통발이 좀 커가지고 좀 힘들어 보이는 거일 수도 있는데 올리고 나면 별거 없어요. 아니 그 누나 천천히 천천히 약간 내려주면서. 잠깐만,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오! 오! 아! 아! 일단 이 슬리퍼는 좀 이따가. 자, 올려보세요. 뭐야? 아, 저 뭐야, 검은색은? 뭐 있다. 뭐 많다.
와, 용왕님!
뭐야?
와엄마.
와!
아, 뭐 하는 거야?
용왕님!
일단 슬리퍼 좀 구하고.
뭐예요? 용왕님!
자, 슬리퍼 구했고. 아, 여기 누나 근데 먹을 수 있는 게 없다. 자, 여러분, 얘는 <laughs> 망상어인데 뭐 역대급으로 맛없기로 소문난 생선 중에서 하나예요. 이 볼락도 새꼬시로 먹는다고는 하는데 이 금지체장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볼락도 망상어도 다 살려줄게요. 가고. 수영이 형, 낚시도 꽝 치고 왔는데 통발은 성공해야지. 형 반팔 입고 올리는 거 처음 본다.
이야, 섹시하다.
또 자기 남자친구라고.
<laughs>
<laughs> 진짜 뭐가 없는데? 있다, 있다, 있긴 있어, 형. 있어, 있어. 뭐가 많아. 돌돔이다, 돌돔이다.
어디?
돌돔. 야, 빨리 돌려봐, 빨리. 아니, 이거 돌려봐. 그래, 그렇게 눕혀.
잘한다, 잘한다.
눕혀. 뭐가 많아. 돌돔 두 마리, 세 마리 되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미끼가 돌돔인데 돌돔이 들어왔어? 뭐, 아니, 있어, 있어. 돌돔이야, 돌돔. 우와, 우와.
우와!
야, 우와.
와, 돌돔이야!
야, 쥐치도 있어, 쥐치도.
돌돔이야, 대박!
와. 야, 정수형.
우와! 박수! 멋있어요!
돌돔이 들어있는데 지금 돌돔이 가장 좋아하는 미끼 중 하나인 소라게도 들어있어요. 얘네는 일단 돌돔이 잡혔기 때문에 필요가 없어요. 살려줄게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돌돔 뼈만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자, 얘는 미어치인데 얘도 지렁이 낚시를 하다 보면 자주 물거든요. 원투 낚시. 얘도 독을 가졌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니까 물었을 때 바늘 빼려고 하지 말고 살려주셔야 돼요. 이것도 제가 큰 녀석을 회로 먹어봤는데 식감은 굉장히 좋은데 이상한 뭐 비릿한 향이 올라와서 못 먹겠더라고요. 아까 또 많이 들었었던 망생이랑 볼락이 들었기 때문에 얘 설명 생략하고. 자, 여러분, 얘는 홍색 민꽃게라고 하는 게 종류인데 거문도에 유난히 많은 게예요. 다른 지역에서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박하지랑 똑같이 생겼지만 약간 불구스름한 게 차이점입니다. 얘도 살려줄게요. 오, 암컷이다. 알라야 돼.
알라야 되니까 바로 방생. 자, 여러분, 미끼로 돌돔을 넣었는데 진짜 사이즈 괜찮은 돌돔이 통발에서 나왔습니다. 얘는 무조건 챙겨가야 돼요. 야, 근데 통발이 형 좀 갇힌 지 오래됐었나봐. 여기도 좀 까지고 꼬리도 좀 달았어. 양식장을 탈출한 것 같기도 하고 꼬리가 달아있는 게. 얘는 킵. 그리고 이제 여름이 되면서 이렇게 쥐치들이 굉장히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 여름이 되면서 노무라입기 해파리가 굉장히 많은데 이 쥐치가 그 해파리를 잡아먹습니다. 이 쥐치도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챙겨갈게요. 오랜만에 쥐치가 들었어요. 평소에는 좀 말쥐치가 많이 들었는데 이번엔 넓적쥐치여서 맛을 한번 봐야겠습니다.
이게 오늘 저녁인가요?
그렇습니다. 5명이 나눠 먹기엔 굉장히 적은 양이지만 맛만 보면 되지 않겠습니까? 자, 가장 중요한 오늘의 미끼는 이 blue crab과 박하지예요. 근데 이 집게다리는 일단 안 넣어도 되잖아. 우와, 와, 이 진짜 이건 먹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걸 미끼로 쓴다고? 와, 이거 얼마나 오래 살았으면 봐봐, 거북선이 붙어있어. 와.
이걸 해루질로 잡았거든요.
어, 그래? 장도 꽉 차 있는데?
아, 이걸 먹을걸.
우와.
오, 맛있겠다.
아! <laughs> 자, 이렇게 게를 쪼개가지고 살이 꽉 찼어.
<laughs> 와, 살 봐. 우와. 이 간장게장 담가야 돼.
와, 형 봐봐.
우와, 살 튀었어요.
살 짜잖아? 우와.
우와.
아, 이거 먹었어야 됐네.
자, 어쩔 수 없이 미끼 들어가시고. 와, 이것도 살 봐봐요. 봐봐.
작은 건데도 살이 와. 오, 친 거예요.
배고파.
아우, 저거 딱 넣고 간장 참기름 싹 해갖고 김 싸갖고 딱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누나, 더 좋은 거 잡힐 거야. 이렇게 집게다리랑 머리 쪽은 쓰지 않을게요. 이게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들어가지도 않을 것 같아요. 누나, 문어나 뭐 이런 거 들었으면 좋겠다 했잖아. 이거는 가능성 진짜 있는 거거든. 이 게는 문어나 낙지가 절대 배신할 수 없는 미끼야. 아니, 근데 돌돔보다 이거 살짤 때를 더 좋아한 것 같아 다. 어? 자, 이렇게 blue crab 살짝 넣어주고 입구를 꽉 조아주고, 자, 입수. 자, 두 번째 통발로 넣어주고 마지막 통발까지 미끼 넣고.
자, 마지막 통발 갑니다.
뭐 잡고 싶다고?
능성어 다금바리.
꿈이 너무 커요. 자, 이렇게 나머지 통발도 다시 설치했고 저 돌돔과 쥐치 챙겨서 가서 누나들이랑 형들이랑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자, 여러분, 오랜만에 온 형 누나들이랑 같이 통발을 올려봤는데 그래도 거문도 체면치레 한다고 돌돔이랑 쥐치가 들어줬기 때문에 이 돌돔과 쥐치를 회를 썰어보도록 할게요. 이 쥐치도 회로 먹으면 굉장히 고소하고 맛이 있고 돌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라 생각해요. 그럼 이 쥐치랑 돌돔을 손질해가지고 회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돌돔 같은 경우에는 비늘이 있는데 쥐치는 가죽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쥐치는 비늘을 벗길 필요가 없고 돌돔부터 비늘을 먼저 쳐주도록 할게요. 꼬리에서부터 이렇게 천천히. 와, 저번에 도망간 돌돔 아니야 이거. 저번에 통발에서 작은 돌돔 큰 돌돔이 들었는데 두 마리 다 챙기려고 했는데 한 마리가 파닥파닥 하면서 도망가가지고 놓쳤을 때가 있는데 그 돌돔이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이 돌돔은 비늘이 굉장히 작고 얇아가지고 구석구석 잘 벗겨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따가 껍질을 벗기거나 할 때 비늘이 좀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늘을 다 벗겼으면 이 엉덩이에서부터 칼을 넣어가지고 이 가슴 지느러미를 뚫어서 여기서 힘을 살짝 주고 이렇게 아가미까지. 자, 이제 배를 열었으면 이 아가미 쪽으로 이렇게 칼로 슥슥슥 끊어주고 배를 살짝 열어. 와, 기름이 찼다. 작은데도. 이 돌돔 굉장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가미를 뜯어놓고 내장을 한 번에 싹 긁어내. 그러고 보면 이제 내장이 제거되었어요. 그 다음에 이 막 같은 게 있는데 이거를 살짝 칼로 이렇게 긁어가지고 척추뼈인데 이렇게 살살 긁어주면 또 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긁어놓고 이따 한 번에 씻도록 할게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쥐치는 비늘이 없어요. 굉장히 까끌까끌한 느낌이기 때문에 이렇게 뿔 기준으로 탁 척추까지만 이렇게 끊어주고 이 머리만 이렇게 싹 제껴줍니다. 그러면 내장이랑 머리가 제거가 돼요. 이 상태에서 옆에 껍질을 살짝 잡아. 이렇게 살 벗겨주면은 이 가죽이 벗겨집니다. 이 약간 쥐치 껍질 벗긴 게 재밌어. 이렇게 하면 쥐치도 손질 끝이에요. 깔끔하게 씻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이렇게 보면 굉장히 깔끔하게 씻어왔습니다. 얘들을 포 떠가지고 한번 회를 떠보도록 할게요. 이 쥐치 같은 경우는 뼈가 부드러워서 새꼬시, 뼈꼬시로도 많이 먹는데 저는 뼈가 씹힌 게 싫어가지고 포를 뜨도록 할게요. 이 지느러미를 먼저 이렇게 칼로 제거해주고, 지느러미가 제거되고 이 아래쪽에서 이렇게 칼을 살짝 넣어요. 이게 근데 쥐치가 뼈꼬시를 안 하면 수율이 굉장히 극악이더라고. 이 반대쪽 등 쪽에서도 이렇게 가시를 타면서 이렇게 잘라내고. 자, 그럼 쥐치가 이렇게 깔끔하게 벗겨지는 게 쉽지가 않은데 오늘도 뭔가 될란가 잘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머지 쥐치도 똑같이 포를 떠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깔끔하게 쥐치 포를 떴어요. 이제 다음으로 이 돌돔 포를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이제 겨드랑이 살짝 제껴놓고 이 아래 지느러미에서 사선으로 머리까지, 반대쪽도 아래 지느러미에서 겨드랑이 들어서 이렇게 머리 쪽으로 끝. 이렇게 머리를 먼저 제거를 해줍니다. 이 머리가 제거된 돌돔은 이렇게 꼬리 쪽에 칼집을 살짝 넣고, 돌돔도 새꼬시로 많이 먹는다더라고, 작은 거는. 이 꼬리에서부터 그냥 꼬리뼈를 탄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껍질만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서 이 껍질 사이로 약간 칼을 45도로 눕히고 이렇게 슥슥. 반대쪽에서도 이렇게 껍질만 이 껍질 사이로 칼을 넣어가지고 슥슥. 야, 또 오늘 뭔가 된다 진짜. 와, 기름 찬 거 봐. 미쳤다 이거. 야, 이렇게 쬐깐한 게?
뭐 넣어놨었지 우리가?
돌돔 넣었는데 돌돔이 들어왔어. 자, 여러분 지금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기름기가 어마어마해요. 이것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반대쪽도 바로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옛날에 능성어 떴을 때가 기름은 최고였는데 진짜. 자, 이렇게 반대쪽도. 자, 이렇게 돌돔도 순살을 만들었으면 바로 다음 작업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 돌돔 포를 이제 올려놓고 한번 이불 덮어. 그 다음에 또 쥐치도 같이 이렇게 한번 덮어. 톡톡톡 몇 번 해주는 거야. 이제 싹 열어. 그렇지. 자, 이 쥐치부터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은 이 내장이 있던 부분 이쪽에 갈비뼈랑 뭐 내장 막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제거해줘야 돼요. 중앙 쪽에서 칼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살짝 얇게 이렇게 떠야지 뱃살이 많이 나온다고. 이렇게 하고 라인이 잘 안 보이는데 흰살 생선이라 이 척추뼈 기준으로 이렇게 쫙 나가.
그러면 이 정확히 가운데 부분에 뼈가 또 있어요. 이렇게 뼈를 또 제거해주고.
버릴 게 많은데?
아, 그러니까 쥐치가 그래서 수율이 안 나온다는 거야. 봐봐, 쥐치는 머리가 반이라니까. 살이 이거밖에 안 나와, 한쪽이. 이런 식으로 나머지 쥐치도 한번 떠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제 쥐치를 이렇게 다 포를 떠놨습니다. 이제 이건 순살이기 때문에 이따가 먹기 좋게 썰어서 먹기만 하면 돼요. 다음으로 이 돌돔 쥐치랑 똑같이 이 갈비뼈만 싹. 와, 오늘 진짜 뭔가 될랑갑다. 그 다음에 이 가운데 뼈 이쪽을 이렇게 잘라줘야 돼. 이게 돌돔 같은 경우는 한 방에 안 떠질 수가 있다고, 껍질이. 와, 됐어 됐어. 자, 이렇게 가운데 뼈를 제거했으면은 이제 이 꼬리 쪽에다가 칼집을 살짝 넣어가지고 내가 껍질을 벗길 손잡이를 만들어줘야 돼. 이 껍질 벗기는 게 어렵다고 하시는데 저도 어려웠었는데 이걸 칼을 도마랑 일자로 놓고 그냥 이렇게 슥슥. 돌돔 같은 경우는 껍질이 질기고 두껍기 때문에 쉽게 벗길 수가 있어요. 작은 양의 생선을 가지고 이 접시를 한 바퀴 두르려면 굉장히 얇게 떠야 돼요. 한번 도전해 볼게요.
와사비로 좀 반 채우자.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기만 하면 되는데 다 썰고 최대한 이쁘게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회가 완성이 되었어요. 바깥쪽으로는 돌돔, 가운데는 쥐치를 이렇게 썰어놨습니다. 근데 쥐치는 초장에 먹으면 맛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막장을 한번 만들도록 할게요. 일단 이 청양고추 하나를 여기다가 칼집을 넣어. 여기서 좀 잘게 이 마늘도, 마지막으로 이 쌈장을 한번 떠가지고 이렇게 쌈장까지 넣고 나서 이렇게 잘 저어주면 돼요. 이렇게 잘 저어주고 참기름 조금을 주룩 넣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 야, 이거는 맛없을 수가 없어. 자, 이제 이렇게 쥐치하고 돌돔 회가 완성이 되었어요. 저는 아는 맛이기 때문에 우리 손님들 먼저 한 입씩 먼저 드리고 마지막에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냠냠.
응.
쥐치 한 번도 안 먹어봤지 너?
응.
근데 맛있지?
응.
근데 이 쥐치를 초장에 찍어 먹으면 겁나 맛없다? 맛없지?
어, 퍼덕거려.
그치?
응.
맛없지?
응.
도시에서 막 세 점씩 집으면 칼 날라온다면서?
아까 제일 처음 먹은 게 더 맛있는데?
자, 다음으로 미리 누나 남편이 될 뿐이에요.
냠냠.
뭔가 약간 유튜버 기가 살짝 보인다.
음.
겁나 맛있죠?
오. 와, 이건 술 안 먹으면 안 되네, 이거. 냠냠.
이건 이제 쥐치보다 겁나 쫄깃쫄깃한 이런 식감?
확실히 이게 좀 다르네.
형은 이제 쥐치랑 돌돔 중에서 어떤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와, 쥐치가 확실히 나는 더 맛있는 것 같아.
그쵸?
그만 먹어.
마지막 콜라보 한 번 더.
자, 여러분, 이렇게 쥐치하고 돌돔을 맛을 봤는데 공간이 좀 협소하다 보니까 다 같이 맛을 못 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분 한 분 나눠서 먹어봤는데 다 쥐치가 더 맛있다고 합니다. 쥐치가 맛없다고 하신 분은 저는 못 봤어요. 그 정도로 쥐치가 맛있는데 돌돔도 뭐 최고급 생선이기 때문에 물론 맛이 있어요. 이제 쥐치가 시즌이기 때문에 다음에 또 쥐치가 들면 또 쥐치 버터구이에다가 쥐치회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또 먹어봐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이제 8월달인데 벌써부터 더위가 어마어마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이 더위에 밖에서 야외 활동 좀 자제하시고 물 많이 드시면서 별탈 없이 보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